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발레 스트레칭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마랑 골반 꼬리뼈를 뒤로 열어서 아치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마 뒤로, 팔은 살짝 어깨랑 팔을 뒤로 당기면서 쭉, 그렇죠. 너무 좋아요. 다시 길게 다시 척추 세워서 똑바로. 이번에는 똑바로 돌아오고 나서는 명치를 뒤로 밀면서 이마랑 골반이 앞으로 만나요. 다시 제자리. 이번에는 하늘로 쭉 열어서 제자리. 등 동그랗게 제자리. 하늘로 열어주기 가슴. 제자리. 등 동그랗게 제자리. 아주 좋아요. 자, 이제 우리 허벅지 뒤쪽 조금 풀어줄 거예요. 자, 오른쪽 다리 앞으로 펴주시고 왼다리는 허벅지 위에 살짝만 겹쳐볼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팔을 같이 될 건데 팔을 길게 나의 엉덩이 옆으로 뻗어주시는데 이때 정수리 위로 올라가는 거랑 팔이 양쪽 바닥으로 삼각형 모양으로 지금 늘어나고 있어요. 머리는 위로, 손끝은 사선 아래로 계속 늘려보세요. 어깨를 좌우로 쭉 피면서 등 높이. 자, 그 상태에서 숨 들여 마실 때 손끝 중지가 양쪽으로 늘어날 거예요. 늘어난다, 늘어난다, 늘어난다. 머리 위로 동그라미. 그렇죠. 의정님 팔 예쁘게 동그라미 해주세요. 그렇죠. 자, 여기서 숨 들여 마시면서 등을 끌어내서 앞으로 멀리 갈 거예요. 점점, 점점, 점점 멀리, 멀리, 멀리 쭉 뻗어내서 어깨랑 팔을, 머리를 툭 힘을 바닥으로 툭 내려놓을게요. 자, 그 상태에서 배꼽부터 말아서 천천히 하나씩 척추를 끌어당겨서 제자리로 돌아올 거예요. 좋아요. 자, 준비. 팔 옆으로. 자, 등 길게 세워주시고 쭉 늘려줄 거예요. 숨 들여 마시고 등 동그라미, 손 동그라미. 그렇죠. 어깨 툭 내려주셔야 돼요. 그렇죠. 숨 들여 마시고 앞으로 정수리랑 손끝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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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그렇죠. 팔 뚝 떨어지고 머리 떨어지고요. 천천히 말아서 올라올게요.
그렇죠. 한 번만 더. 손끝 멀리. 숨 들여 마시고 긴 동그라미. 그렇죠. 숨 들여 마시고 등을 뻗어서 멀리 앞으로. 최대한 허벅지 부드럽게, 등 부드럽게, 머리 툭 떨어뜨려 주시고 배꼽 말아서 천천히 올라올게요. 좋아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 무릎 세워주시고 오른팔로 왼쪽 무릎을 이렇게 감싸주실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트위스트 할 거예요. 자, 숨 들여 마시면서 뒤쪽으로 트위스트. 그렇죠. 자, 그 상태에서 우리 배를 숨을 후 내쉬면서 배를 완전히 짜낼 거예요. 배의 공기를 다 빼보세요. 숨 들여 마시고 내쉴 때 배를 짜낸다. 후. 의정님 시선도 뒤에 보셔야 돼요. 다시 숨 들여 마시고 반대로 뒤로. 뒤로 보세요. 뒤에 벽 보세요. 의자 보세요. 다시 한번 숨 들여 마시고 마지막 짜내기 후. 좋아요. 돌아오고. 자, 이번에는 우리 어깨를 조금 더 풀어줄 건데, 자, 왼쪽 다리는 무릎 앞에, 오른쪽 다리는 요렇게. 자, 이 상태에서 옆구리로 한번 쭉 가주신 상태에서 이 옆에 있는 손이 뒤로 열어질 거예요. 쭉. 그렇죠. 한 번 더. 쭉. 예림님 머리가 더 떨어뜨리게 해주세요. 그렇죠. 반대로, 반대로 그렇죠. 다시 쭉 올라와서 뒤로 열어주기. 한 번 더 쭉 올라와서 열어주기. 그렇죠. 좋아요. 자, 그대로 이 다리를 뒤로 펴주세요. 자, 두 발과 무릎 눌러서 위로 쭉 뻗어서 배꼽을 늘릴 거예요. 이마도 뒤로 쭉 떨어지게. 그렇죠. 좋아요. 다시 제자리. 한 번만 더 늘려볼게요. 다로님 조금만 더 엉덩이가 살짝만 들어주시면 조금 더 수평으로 만들 수 있어요. 그렇죠. 자, 그대로 쭉 목이랑 가슴 턱 더 늘려주세요. 그렇죠. And 제자리. 자, 무릎을 구부린 상태고요. 살짝만 두 손 뒤로 해서 기대 주실 거예요. 자, 이제 무릎을 강하게 만드는 동작 들어갈 건데 오른쪽부터 뒤꿈치 밀어내서 무릎 쭉 펴고 최대한 뒤꿈치가 떨어지게 다시 구부리고 왼쪽 밀면서 쭉 펴서 뒤꿈치 떨어질 때까지 무릎 꽉 힘주시고요. 다시 제자리. 요거를 여러 번 반복해 주시고 그 다음에 할 때는 여기서 포인까지 가볼 거예요. 포인 무릎에 힘 주시고 다시 flex and 돌아오기. 반대쪽도 밀어내고 포인 길게 발가락 끝까지 다시 발끝에서부터 flex 다시 돌아오기. 요렇게 돼볼게요. 준비. 자, 뒤꿈치 밀면서 flex로 쭉 무릎 한번 힘 꽉 주시고 그렇죠. 천천히 돌아온다. 좋아요. Flex는 유지해주세요. Flex 주님. 다시 왼발 flex 밀어내고 쭉 무릎 폈다가 다시 돌아온다. 자, 네 번은 빠르게 오른쪽 쭉 펴고 다시 돌아오고 왼쪽 쭉 무릎 폈다가 돌아오고 한 번 더 오른쪽 쭉 무릎 펴고 돌아오고 마지막 쭉 돌아오고. 자, 이제 포인까지 연결. 오른쪽 다리 쭉 펴서 포인 길게 발끝까지 포인 flex and 돌아오세요. 다시 한번 왼다리 쭉 펴고 풀 포인 다시 flex 돌아오고 한 번 더 오른쪽 밀어낸다. 쭉 포인 발바닥 다시 flex 가져오고 왼다리 길게 뻗어서 포인 길게 다시 flex. 아주 좋아요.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좀 시원하게 풀렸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일리핏케어 광고 모델 나태주입니다. 제일 리피케어는 시니어 전문 종합 헬스케어 센터 브랜드로 운동에 딱인 태권 트롯맨인 저 나태주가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무조건 다치지 않는 거죠. 건강에 있어서 일단 운동은 필수이고, 저도 너무 오랫동안 운동을 해봐서 알지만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다칠 수 있거든요. 사실 제가 엄마의 봄날 방송을 통해서 우리 어머니들을 또 부모님들을 많이 뵀는데, 젊은 사람들이 하는 고강도 헬스 같은 거를 생각하고 운동하시면 큰일 납니다. 크게 다쳐요, 다쳐. 예, 그래서 우리 어머님, 아버님 신체에 맞는 운동을 하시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걸 현장에서도 매번 느낍니다.
몸을 젊게 가꾸는 것도 가장 중요하지만 우리 부모님들은 한편으로 걱정되는 게 바로 뇌, 또 치매, 뇌질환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제일 리피케어는 두뇌 운동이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신체 운동과 한 번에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정말 국내 유일, 국내 최초 머리부터 발끝까지 제대로 케어해주는 종합 헬스케어이기 때문에 이 나태주가 적극 추천하는 이유죠. 제가 엄마의 봄날 촬영 가보면 시골에는 뭐 운동센터 가는 게 쉽지만은 않을 것 같더라고요. 환경상 운동이 어려운 우리 어머님, 아버님이 많으셨어요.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일리피케어에서는 리핏 홈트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유튜브처럼 혼자 보고 운동하는 게 아니라 우리 집에서 방에서 또한 거실에서 라이브 방송으로 접속하고 트레이너님과 전문 강사분들과 소통하면서 함께 할 수 있습니다. 리핏 홈트도 두뇌 운동, 유산소, 전신 근력 강화와 같은 기본 프로그램부터 요가, 줌바 댄스, 벨리 댄스, 필라테스, 골프 피트니스, 발레 스트레칭 등 정말 이렇게 많은 특화 프로그램까지 전부 얼마? 무료입니다. 신청 방법도 정말 간단합니다. 리핏 홈트 신청은 02-542-2488로 성함과 홈트 신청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보내주시면 신청 완료! 지금 문자 신청하세요. 국내 유일 종합 헬스케어인 제일리피케어와 저 태권 트롯맨 나태주가 우리 어머님, 아버님의 건강하고 멋진 젊음을 응원하겠습니다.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어머님, 아버님의 건강은 제일리피케어와 함께하세요. 화이팅!